씨에스 루이스의 책 한 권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인간 폐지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어, 영어로는 The Abolition of Man인데, abolition이라는 단어가 뭔가를 폐기시킨다는 말의 명사형이니까 어, 우리말 번역에도 그렇게 제목을 잡았는데요. 실제로는 폐지 혹은 폐기보다는 말살 또는 상실이라는 개념에 가깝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흔히 인간성이 말살된다는 표현을 간혹 사용하는데 아마도 그런 개념에 더 가깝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어, 우선 이 책은 씨에스 루이스가 천구백사십 년대 초반에 영국의 초등학교 상급생을 대상으로 한 영어 교재의 문제점을 언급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어떤 내용인가 하면, 어, 이 교과서에서는, 어, 낭만주의 시대의 시인이었던 콜리지가 폭포를 보고 숭고하다라고 한 표현에 대해서 그 교과서 저자가 논평한 글을 문제 삼고 있습니다. 어, 그 저자는 시인이 폭포의 광경이 숭고하다라고 한 것은 단지 폭포에 대한 개인의 숭고한 감정을 표현한 것일 뿐이지 폭포 자체의 객관적 속성에 대한 언급이 아니다 라고 설명하는데, 루이스는 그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치 판단을 순전히 주관적인 감정의 문제로 환원시켜버린 점에 우려를 표한 겁니다. 어, 언뜻 들으면 그게 왜 문제가 될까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어, 씨에스 루이스는 어린 학생들에게 이런 식의 표현법을 가르친다면 이것이 치명적인 결과를 낳는다고 경고합니다. 어, 그러니까 루이스의 주장은 이런 겁니다. 어, 시인이 이것은 숭고하다라는 표현을 했을 때 아, 만약 이것이 단지 그 시인이 숭고한 감정을 느낀다와 같은 의미로 사용한다면 어, 이것은 마치 어, 어떤 사람에 대해서 어, 너는 비열하다라고 해야 할 대목에 나는 너에게 비열한 감정을 느낀다와 같이 말하는 꼴이 된다, 어, 된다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이 누군가에게 거짓말을 하고 몰래 여러 번 돈을 뜯어갔다면 그 사람은 아주 비열한 사람인데 어, 그 누군가가 어, 나는 그 사람이 비열한 것처럼 느껴져 라고 하면 그건 아주 이상한 표현 아닌가요? 마치 또 다른 누군가는 그 사람이 비열하지 않은 것처럼 느낄 수 있는 여지를 남기니까요. 이런 식이라면 객관적인 선악이나 옳고 그름 혹은 아름다움과 추함은 사라지고 오직 개인의 느낌만이 남게 된다는 거죠. 어, 이 경우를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 실제로 일어난 사건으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어, 얼마 전에 우리 사회의 한 유력 정치인의 성추행 의혹이 불거졌을 때 일인데요. 그 당시 피해 여성을 향해 일부 가해자 쪽 사람들은 피해자라는 명확한 단어 대신 피해 호소인이라는 용어를 사용했습니다. 이 표현은 즉각적으로 이 차 가해 논란을 불러일으켰죠. 더욱 문제가 된 것은 이러한 표현을 사용한 사람들에 대한 여론이 좋지 않아지니까 그 표현에 대해 사과한답시고 했던 말입니다. 어떤 식으로 사과를 했냐 하면 이런 식이죠. 제가 피해 호소인이라고 말한 것에 대해 마음의 상처를 받으셨다면 그것에 대해서 심심한 사과를 드립니다. 라는 말이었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어, 사실 정직한 사과라면 이렇게 말해야죠. 아, 내가 피해 호소인이라고 말한 것은 제 잘못입니다. 그래서 사과드립니다. 라고 해야 맞죠. 그런데 실제 사과랍시고 한 말은 당신이 상처받았다고 느꼈다면 그 느낌에 대해 미안하다 라는 말이니까 이건 엄밀하게 말하면 사과랄 수가 없죠. 왜냐하면 그 말의 숨은 뜻은 이런 거니까요. 어, 말하자면 당신이 마음의 상처를 받은 것은 유감이지만 정작 나는 그 사건에 대한 책임은 없다는 식이니까요. 그런데 지금 우리 사회는 이런 식의 표현이 다반사가 되었습니다. 소위 공감 능력을 중요시하는 사회가 되면서 객관적인 사실의 중요성이 흐지부지 되어가는 겁니다. 아, 다시 말해서 어떤 절대적인 가치나 객관적 사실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의 주관적 평가나 느낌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어, 제가 이전에 포스트모더니즘 사조가 어떻게 발생했는가 하는 점을 다루면서 후기 구조주의라는 문예 사조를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요. 어, 잠깐 리뷰하면 이런 겁니다. 애초에 언어학자 소쉬르가 언어의 의미와 소리의 결합, 그러니까 시니피에와 시니피앙의 결합이 자의적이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시작된 구조주의 사조가 후기에 접어들면서 문학 작품 해석의 자의성에까지 나아갔는데 이것이 본격적으로 포스트모더니즘의 출발이 되었다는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작가가 작품에서 어떤 것을 의도했던지 혹은 어떤 객관적 가치나 의미보다 독자의 주관적 해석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문화 전반에 이 파급되면서 오늘날 포스트모던 세상이 열린 겁니다. 그런데 이런 포스트모던 세상이 시작되기 이전에 이미 씨에스 루이스는 이 책 인간 폐지라는 이 책에서 이 점을 문제 삼으면서 장차 이런 풍조는 인간의 말살을 가져올 수 있다고 경고했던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런 인간의 주관성이 왜 인간의 폐지 혹은 말살을 가져오는지 하는 점을 씨에스 루이스의 설명을 한번 들어보죠.
어, 일단 씨에스 루이스는 어떤 객관적 가치가 사라지고 인간의 주관적 감정이 중요시되면 인간은 현실에 앵커되지 않는 가상현실을 진짜 현실보다 더 의존하게 되는데, 그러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느냐 하면 어떤 소수의 권력자들이 다수를 통제하기 훨씬 쉬워지게 될 거라고 주장합니다. 요즘 많은 젊은이들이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에스엔에스를 이용하기 때문에 이들이 상업적으로 매우 손쉽게 가스라이팅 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미디어 권력을 쥔 자들은 이런 미디어를 이용하는 사람을 조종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런 가상현실에 빠져서 된통 당한 후에 비로소 현타가 찾아온다는 말이 널리 퍼져 있지 않습니까? 어, 씨에스 루이스는 인간폐지 마지막 장에 이런 소수의 권력자를 conditioners라고 표현하는데, 우리말로 하면 조건을 만드는 사람들이라고 해야 할지 딱히 적당한 말이 없습니다. 우리말 번역본에는 아마도 조작자라고 한 것 같은데, 어, 아무튼 이 소수의 권력을 쥔 conditioners들이 다수를 조종하기가 아주 쉬워진다는 겁니다. 어, 요즘 특히 인터넷상에 에이아이 이용자가 늘어나고 있는데 아마도 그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다수의 사람들은 어, 점점 더 에이아이 개발자들에 의해서 좌지우지 당하게 될 공산이 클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요즘 에이아이 사용자가 늘어나면서 서서히 그런 현상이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어, 이것은 마찬가지로 정치 권력에서도 어, 같은 논리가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객관적인 규범 혹은 관습, 그리고 이런 전통적인 질서에서 확립된 법, 제도 같은 것이 중요시되기보다 어, 이런 현실적인 어떤 질서를 떠나서 어떤 가상적인 이념을 더 중요시하게 되면 그 이념을 주도하는 소수의 세력들은 다수의 대중을 손쉽게 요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쉬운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 멀리 갈 것도 없이 북한 사회를 어, 예로 들어보죠. 북한은 형식적으로 북한을 다스리는 법이 있겠지만 어, 법치가 아니라 공산주의라는 이념 혹은 사상이 지배하는 사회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원래 이념이나 사상이라는 것도 전통적인 질서나 어떤 객관적 가치에서 도출된 것이라면 별 문제가 없습니다. 현실에 뿌리를 둔 이념은 안정성을 가지니까요. 그러나 그런 전통적인 규범이나 객관적 가치에 앵커되지 않은 가상의 이념을 끊임없이 다수의 대중을 세뇌시키면 아주 손쉽게 다수를 통제할 수 있게 됩니다. 이를테면 북한은 지금까지 주민들에게 계속 이런 학습을 시킵니다. 미국은 제국주의의 나라다. 남한은 미제국주의의 앞잡이고 친일 반민족 집단이 세운 정권이다. 재벌들이 서민을 착취한다. 등등 이런 현실과 동떨어진 이념을 끊임없이 주입시키기 때문에 은연중에 북한 사람들은 어, 남한이 경제적으로 잘 살지 모르지만 남한 사람들은 모두 쓰레기다 하는 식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물론 지금은 세대가 많이 바뀌어서 그런 생각을 하는 북한 주민들이 다수가 아닐지 모르지만 과거에는 대체로 이런 생각을 하는 북한 사람들이 많았고, 그래서 지금도 그런 이념에 경도된 사람들이 주류이기 때문에 북한이 세계 최빈국이어도 그 정권이 쉽게 무너지지 않는 겁니다. 어, 아무튼 전통과 결별된 가상의 이념에 경도되면 권력자들이 국민들을 손쉽게 조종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대부분의 공산주의 체제의 국가들이 독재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메커니즘이죠. 더구나 어떤 절대적인 가치 혹은 객관적인 현실과 동떨어진 환경을 조성하는 데는 앞서 언급한 대로 미디어의 역할도 한몫하는데요. 권력을 장악한 소수는 바로 이런 미디어를 통해 손쉽게 다수의 대중을 지배할 수 있게 됩니다. 어, 가상의 전자통신기기들은 통계를 조작하기도 하죠. 또 선거에 개입하면 얼마든지 여론을 조작해서 어, 민주 방식의 민의를 어, 왜곡시킬 수도 있고요. 제가 이전에 포스트 모더니즘은 왜 파시즘으로 가는가 라는 영상을 몇 편 올린 적이 있는데, 이번에 씨에스 루이스의 인간 폐지를 읽고 천구백사십 년대에 이미 루이스는 이런 포스트 모던 시대를 예견했다는 점이 놀랍고, 더 놀라운 것은 그런 사회가 오면 소수가 다수를 지배하기에 용이해진다는 것을 이 책을 통해 미리 예언한 점이 정말 소름 끼칠 정도로 놀랍습니다. 아시다시피 씨에스 루이스는 무신론에서 기독교 유신론으로 회심한 후에 적극적으로 기독교를 변증한 작가이면서 사상가입니다. 어, 그가 기독교로 회심한 이유는 성경의 세계관이 너무도 인간의 실존과 부합되고 삶의 의미와 현실을 make sense 하게 해주기 때문이라는 고백에서 이미 짐작할 수 있듯이 그는 기독교 세계관을 통해서 인간 본성의 진실을 꿰뚫는 통찰력을 얻을 수 있었기 때문에 미래의 모습을 충분히 예견할 수 있었던 거죠. 말하자면 씨에스 루이스는 이 책을 통해서 현대의 선지자 역할을 해주고 있는 셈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미래에 일어날 일을 마법처럼 알려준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경우는 아주 드문 케이스이고요. 대부분 그 시대상의 징후를 통해서 다가올 세상을 경고하고 권면하는 혜안을 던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씨에스 루이스가 인간 폐지라는 책을 통해서 던지는 메시지는 아주 귀중한 시대의 통찰을 던지는 선지자적 예언이었던 셈입니다. 그렇게 길지 않은 책이기 때문에 꼭 일독을 권합니다.